저는 윤심 단일 후보의 형태는 안 나타날 거라고 보거든요. 객관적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대통령 입장에서 유리할 건 없기 때문에.
아. 근데 지금 권성동 의원 안 나가고 뭐 그러면은.
네. 근데 권성동 의원의 움직임을 잘 봐야 돼요.
예.
김기현 원내대표를 전 원내대표를 밀지 않고 다른 주자를 밀 가능성이 아직은 남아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예. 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김장연대인데 권은 뭐 다른 쪽을 밀고 있어.
예.
이렇게 되면은 윤심은 알 수 없는 거죠.
예.
그리고 권력이 보통 2인자라든지 이쪽에 질서를 다 잡을 때 쓰는 방법이 몰빵이라고 하죠. 이런 걸 잘 하지 않습니다. 예, 분산해가지고 투자를 하고 경쟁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김기현 의원으로 확실하게 다 쏠렸다.
아. 경쟁을 시켜야. 예. 예.
윤심이 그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김태현의 정치쇼.
여론조사로 만나는 민심의 선택. 배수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두 분 모셨어요. 배.
안녕하십니까. 인사이트 K 배추도사 배종찬입니다.
그리고 수.
네, 정치비평가 수민 킴입니다.
아, 수민 킴. 아, 왠지 들을 때마다 좋아.
아, 뭔가 교포 같아요, 느낌이.
네.
아?
재미교포.
재미교포.
네.
수민킴.
아, 수민 킴. 뭐 있어 보인다.
영은 좀,
종찬 배 그러면 좀 뭐 그럴 것 같은. 수민 킴 그러니까 막 뭔가 찰리박 이런 것 같기도 하고.
아, 왜 이렇게 편파 진행을 해요?
아, 그런가요? 아, 균형 잡힌 시사 김태현의 정치쇼.
<laughs>
어떤 패널에도 기울이지
네.
네.
않고 기울이지.
지금 또 청취율 조사 기간이니까 네, 전화 받으시면 일단 SBS 김태현, 그 다음에 정치쇼 김태현.
예. 예. 깜 해주세요. 예. 예. 예.
김태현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SBS 김태현, 김태현, 태연 아니고 태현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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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 헷갈려.
네.
자꾸 오답을 얘기하면.
02에
예.
네.
이자로 하여튼 한번 시작되는 전화번호를 거예요.
그럴 겁니다.
항상 끊으시면 안 되고 받아서 SBS 김태현 매일 듣고 있다. 네.
아, 잘 될 것 같아요.
네, 일설에는 SBS가 수민방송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느낌이 좋아. 아. 뭐야? 무슨 뜻이야?
수민 방송 SBS. 여러분의 SBS입니다.
지금 막 동접자가,
수민방송 SBS?
네.
수빈 방송 아니야? 수빈? 아.
예, 동접자가 한 400명 떨어져 나가네요.
아, 막 떨어지는 소리 막 들려 막 지금. 예.
네, 네.
자, 여기까지 하죠.
예?
일단 이거부터 공지사항. 오늘 <laughs> 발표한 여론조사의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조하면 됩니다.
그렇죠. 네. 예, 미리 이제 약을 복용하고 들어가는 게 좋으니까.
예. 예. 그죠? 이제 한 번에 치고 가는 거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어?
자, 대통령 지지율인데 오르긴 올랐습니다. 우리가 기준으로 하는 리얼미터가 미디어 트리뷴 의뢰로 지난주입니다. 2일부터 6일까지 실시한 조사이고요. 윤석열 대통령의 긍정평가 40.9%, 직전 조사에 비하면 0.9%포인트 올라갔습니다.
어?
부정평가는 55.9%로 직전 조사부터 내려왔다.
네.
리얼미터의 분석은 연초 기대감과 중대선거구 제한 등이 영향을 줬다. 이 분석 내용을 보니까 뾰족하게 이유가 떠오르지 않았다.
아.
<laughs>
그 사이에 있었던 일들을 가지고
예. 예.
이게 왜냐면
시점하고
예.
그러면 0.7%포인트 오르면 달라지고 0.2%포인트 오르면 달라. 이게 사실은 꿈보다 해몽. 아 근데 잘 분석하셨어요.
예. 아니,
꿈보다 뭐
저희 또 비판할 수는 없으니까 또 뭐
그보다. 예. 근데
이미 하셨어요. 비판 이미 하셨는데 뭐.
공문 날라올 수 있으니까.
이거 그 연초 기대감?
예.
네.
이거는 주식시장을 하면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 뭐 이런 거잖아요.
예. 1월 효과죠. January effect.
예. 이거 하나만한 얘기고 연초 기대감 하나만한 얘기고 요거 중대선거구제 제한 영향을 줬다.
정치에 그런 게 있는데. 예. 그렇죠. <laughs>
이거는 예.
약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0.9%포인트이기 때문에 특별히 큰 변화는 아닌데 무인기 이슈도 있었는데 내려가진 않았거든요.
예. 예. 예.
그걸 본다면은 연초에 윤석열 대통령이 좀 개혁 과제를 많이 제시한 것 자체가 좀 긍정적으로 나타났을 수도 있다.
예. 오.
근데 우리가 하나의 조사만 가지고 이야기를 할 수 없으니까 저는 일단은 그래도 대통령의 지지율이 유지된다.
예. 예.
일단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세 번째는 이런 것 같아요. 일종의 노고단 현상.
노.
왜냐하면은 보수는 웬만큼 결집했다.
노고단은 또 뭐예요? 또.
예.
네.
그러니까 이제 뭐 경상도 윤석열 대통령 지지 기반도 대구 경북이니까
예.
대륙주.
예, 김수민도 TK거든요.
네.
예.
그래서 웬만큼 뭉치다 아이가 뭐 이런 정도인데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천왕봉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노고단에서 그렇죠.
<laughs> 예. 지리산 천왕봉? 예.
노고단에서 노곤해지면 안 되거든요.
예.
여기서 좀 뭐 컵라면 하나 먹고 올라가야 되는데 저는 고지점이다.
예. 예.
아니,
그래서
지금
노고단이랑 천왕봉이 뭐의 약자 아니에요?
나 약자인 줄 알았어. 노고단.
그만해.
약자 아닌가요?
그래서 어?
나도 힘들어요.
어?
그 줄이기 힘들어요. 근데 노고단에서 이제 올라가기 전에 조금 숨고르기 하는
네.
예.
단계인데 여기서 잘 고르면 올라가는 것이고, 예, 비타민 섭취되면 올라가는 것이고 아니면 조금 내려올 수도 있는 그 지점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런이구나. 어. 어.
좋아! 숨 골랐어! 빠르게 가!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노고단 그래가지고 막 지역 중에서 노고단 막 노원구, 뭐 고성, 단양 막 생각했다 그런 거 막.
아니면은 뭐
야, 어떻게 생각을 해도 자기랑 비슷한 그 연관 있는 거기를 꼽냐? <laughs>
노령층, 고소득층 뭐 이런 것의 약자인 줄 알았어요.
예. 이게 더 낫다.
아,
노령층 고소득층.
네.
좋네.
다는 아직 못 지어냈습니다.
예.
해몽을 좀 해줘요.
아, 알겠어요. 어쨌든 노고단에 와서 좀 컵라면 드시는 순간이다.
네.
예.
숨 고르기 이런 얘기인 거고.
저는 중대선거구제 제한이 지지율의 어떤 동력이 됐다고 보진 않거든요.
아, 아,
왜냐하면 사실 선거제도는 그 나라의 정치 경제에 굉장히 깊고 큰 영향을 끼치지만 보통의 국민들은 잘 모릅니다.
아, 아, 맞아요.
예, 그런 것이 있고, 근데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여론조사를 제가 하나 보니까 조선일보가 케이스탯 리서치에 12월 26일부터 27일까지 전국 만 18세 이상 1,022명을 상대로 조사를 했는데 소선거구제, 중대선거구제로 조사를 했거든요.
아, 예,
소선거구제 유지가 43.4%, 중대선거구제로의 전환이 45.5%, 오차범위 이내인데, 근데 역대 여론조사에서 이렇게 나온 건 전 처음 봐요.
예. 조금 더 높긴 하구나. 예. 아, 예, 예.
소선거구제가 많이 높았었거든요.
예.
이걸 봤을 때는 중대선거구제 정도 제한을 해도 마이너스는 안 된다.
예.
적어도.
아, 왜냐면 예.
예, 이런 결과는 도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중대선거구제 장단점 막 있고 정치학자들 막 분석하고 하는데 그냥 중대선거구제 제안하는 분들의 제안의 목적이 양당 정치의 폐해 뭐 이런 다수당 이런 얘기들을 하시니까 그게 이제 진영 정치에 지친 유권자들한테 좋게 들리잖아요.
예. 그렇죠. 선점 효과죠. 예.
그래서 아마 조금 더 플러스가 많이 나오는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이고.
예.
자, 여당 전당대회 얘기 좀 해볼게요.
네.
일단 여론조사 1위인 이건 뭐 다들 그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나경원 부위원장. 야, 이게 나경원 부위원장하고 대통령실 간에 이거 뭐 충돌이라고 봐야 되나? 뭐라고 그래야 되나?
음.
이 판 어떻게 읽고 계세요? 수민킴은?
네, 일단 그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는 대통령실하고 부딪히면서 오히려 크는 측면이 있는 거죠.
아, 배신의 정치를 요구하면서.
음.
네, 그러면서 근데 나경원 전 의원 입장에서는 직격탄이다.
그건 왜 그래요?
그래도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층 지지가 높게 나오는 거는 친윤 이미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 네, 그런데 친윤에서 돌아섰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일단은 추후에 나오는 여론조사 결과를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반윤 이미지는 아니었으니까 최소한. 예.
만약에 이게 영향을 끼쳐가지고 국민의힘 지지층 사이에서의 나경원 전 의원의 지지율이 떨어진다.
예. 예.
이렇게 되면은 좀 걷잡을 수 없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흥미로운 좀 이 사실을 발견할 수 있는 게 그동안에 유승민 전 의원만 제외하면은 다들 친윤이라 그랬거든요. 이 당권 도전하는 후보자들이.
하다못해 안철수 의원도 뭐 연대보증인 뭐
그렇죠.
저도 친윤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운명 공동체입니다.
예. 연대보증인이에요.
연대 보증인입니다.
뭐 이렇게. 예.
근데 확실히 안철수 의원은 연대라는 표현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 하면 연대, 연대. 근데 이제 그건 둘째치고 한
연대 안 합니다. 그대로 갑니다.
예, 그 얘기 할 줄 알았어.
세 가지 차원으로 나누어 보면은 일단 나경원 전 의원은 친윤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친윤 반응이 안 나왔다. 그랬더라면 친윤이라면 좀 더 적극적. 왜냐하면 지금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여론조사 1위를 달리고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제가 뭐 특정 조사를 수치를 말씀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아, 다 그렇게 나옵니다. 예.
다 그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주저해야 될 정도 여론조사 1위 후보자인데 출마할지 말지를 고민해야 되는 거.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러면 안철수 의원은 출마 선언했는데 안철수 의원은 친윤입니까?
예.
찐윤입니다.
친윤입니까?
아.
네. 알 수 없고요.
나를 반윤이라고 할자 누굽니까?
네. 아침부터 무리하네요.
예.
<laughs> 자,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되면 남는 사람이 김기현 의원밖에 없어요. 김장연대 그리고 확실히 윤핵관인 장제원 의원이 올라타 있기 때문에 게다가 권성동 전 원내대표 권성동 의원이 사퇴를 했거든요.
아.
그런데 최근에 국민의힘 지지층의 여론을 보면은 김기현 의원이 조금씩은 올라가고 있어요.
뭐 그건 그래요. 예.
이것도 윤심의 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가장 궁금해했던 것이 지난주에 김태현 앵커가 그러면 배종찬 소장이 생각할 때 누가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잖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 나경원 전 의원의 고민 속에는 뭐가 담겨있냐. 결국은 찐윤이 가장 유력해진다.
예.
이 상황에서는.
아. 그러면 지금 이 용산과의 이런 뭐 해촉, 뭐 새빨간 거짓말 얘기도 나오고 해촉을 검토하고 있다.
네.
뭐 여러 강한 얘기를 나누는데 그럼 이 상황이라면 지금 다시 여론조사 돌리면 국민의힘 지지층 대상으로 했을 때 나경원 부위원장 예전부터 확 빠질 수도 있다 그런 얘기 생긴 거야? 아까 했었던 얘기?
해봐야 알죠. 해봐야 아는데 근데 빠질 수 있다 충분히.
아, 물론 당연히 해봐야 알지. 오.
그 나경원 전 의원의 주요 핵심 지지층은 국민의힘의 전통적 지지층인데 이쪽에서는 아무래도 나경원은 그래도 친윤이 아니냐, 또 유승민한테 대적할 수 있는 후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많이들 했을 텐데 일단 대통령실에서 이렇게까지 나오고 있고 또 대통령 지지율이 최근에 어느 정도 상승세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예. 예. 예.
이런 상황에서는 나경원 전 의원한테 불리하다. 이거는 확실한 것 같은데 만약에 이랬는데도 설 전까지 지지율이 안 빠지면 대통령실의 고민은 굉장히 커지겠죠.
만약에 안 빠지고 버틴다. 예. 예.
아예 날려버리는 카드를 찾아야 되는 것인가.
오.
출마를 못하도록.
아유, 날려버리는 거죠?
<laughs> 이렇게까지 치달을 수도 있는 거죠.
다른 역학관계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왜 나경원 전 의원이 좀 김기현 의원과 비교했을 때 선택받지 못할까?
예.
왜냐하면 같은 중진이거든요. 현직이고 전직이라는 것만 다를 뿐이지.
그러니까 보면은 같은 중진이고
예, 또 성별로 따져보면 남성과 여성이 다르고 두 사람의 학교나 학과도 똑같고, 예,
그 개인적인 인연으로 보면 아마 나경원 의원이 더 오래됐을 건데 대통령이랑은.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
저하고 같은 고시원에 있었습니다.
아.
<laughs> 신림동이죠.
<laughs> 예, 아니 정치권에 들어오기 전부터 아마 제가 알기로는 알던 사이로 좀 친분이 있던 사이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저는 나경원 전 의원에 대해서 이제 평가는 상당히 엇갈리죠. 이제 좋게 평가하는 쪽도 있고, 근데 상당히 인지도가 높다.
아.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저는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좀 underdog effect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아니 왜 배제하지? 아니 출마를 하고 당원들이 투표하면 될 일인데 하는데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게 유승민 전 의원이 출마할지 안 할지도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유승민 전 의원이 조금씩 빠져요. 지지율이 국민의힘 지지층 내부에서.
예.
그럼 그게 나경원 전 의원 쪽으로 갈 수도 있단 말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나경원 전 의원이 지지율이 안 빠질 수도 있다.
아.
이게 참 묘해지는 겁니다.
아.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 지지층 여론조사 1인데 출마를 안 한다. 앞서 우리 방송에 나왔던 조응천 의원이 그런 이야기를 해요.
어. 어.
이런 무슨 터무니없는 일이 있나.
아. 아.
그러니까 잘 이해는 안 되죠.
나경원 부위원장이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아요? 여론조사 보고 한다 그거 말고 딴 걸로.
<laughs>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보시기에.
아, 나와야 되나 안 나와야 되나요?
예. 순수, 예.
본인이 독자적인 브랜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나와야 되겠죠.
예. 어.
내가 이렇게 두들겨 맞고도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여주겠다.
예.
그리고 친윤이라고 막연하게 여겨졌던 당의 전통 지지층이 다 윤 대통령을 추종하지는 않는다.
예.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는 나오는 게 더 낫겠지만 물론 여러 가지의 마음의 부담 이런 것들은 각오를 해야 되겠죠.
그 나경원 예.
제 분석을 좀 덧붙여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당위적으로 보면은 여론조사의 데이터상으로 보면 나와야 된다.
당위죠. 예.
하지만 현실적으로 제 분석은, 제 최종적인 현실적 분석은 나오지 않을 거다. 왜?
예.
종선 의원은 정치 생명이 끝난다고 이야기했지만 저는 지금 맞으면 오히려 벅찰 것 같아요.
예.
나경원 전 의원에게는.
아.
그래서 나경원 전 의원에게는 뭐가 남아있냐?
벅차다. 지금 저 친윤계와 하기는
그죠? 전당대회 말고도 또 총선이 남아있죠.
예.
그다음에 지방선거가 남아있죠.
예.
또 윤석열 정부에서 또 장관직에 입각할 가능성이 여전히 또 남아있죠.
예. 예.
저는 기회가 훨씬 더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각을 세우면 오히려 정치 생명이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벅차다.
예.
오히려 벅차다.
저는 여기는 좀 반대 의견입니다. 지금은 걸어야 된다.
뭐요?
네, 중진 의원이고 그리고 나경원 전 의원이 양면성이 있어요.
예.
한 가지는 이제 국민의힘 전통 지지층에서는 나 전 의원에 대한 미안함이라든지 저 사람은 확실하게 우리 편이야라고 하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한편으로는 패배 아이콘 같은 느낌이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많이 졌지, 예.
저 사람이 원내대표할 때 총선 참패했고 저 사람은 대표 경선 나갔다 하면 지고 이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이번에 한번 싸우는 굴하지 않는 중꺾마 이런 이미지를 보여줘야 되고 이번에 굽힌다고 해서 다음 총선이 보장될 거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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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저 그냥 힘없이 날아가 버릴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니, 지금 중공,
그래서
아니,
예.
과거에 또 나경원 전 의원이 한편으로는 과거에는 개혁보수 이미지를 갖고 있었어요.
예전에 처음 정치할 때.
예, 근데 이게 황교안 대표하고 특히 같이 할 때 많이 훼손이 됐거든요.
예.
이런 것들을 그렇습니다.
아, 그때 장외투쟁하고 막 국회 점거하고 그러면서.
예, 그래서 좀 골수 이미지로 많이 비춰졌는데 이런 것들도 좀 씻어낼 필요가 있다, 이번에.
아, 맞아. 이미지가 변했어요, 그 이후. 이번에 좀 약간 그 권력, 약간 개혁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저는
그리고 만약에 유승민 전 의원이 불출마할 수도 있는데 그 표를 어느 정도 흡수할 수도 있다.
아.
나경원 전 의원이.
아, 여기서.
정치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오.
그런 이제 수민킴이 당위적으로 또 이제
어.
아니, 당위가 아닙니다.
정치적인 상상력을 발휘해서 그런데
네.
예.
그럼 뭘 거시겠어요? 뭘 거시겠어요?
<laughs>
본인의 마지막 정치 생명을 거는 거죠. 네.
아니, 수민킴이 뭘
그
지금 따라하실 거면은 똑바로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걸겠냐고요.
뭘 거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저지하시고
성대모사 하시면서 뭘 거시겠습니까?
그런 태도 저지해 주세요.
<laughs> 아니 뭐 앞서 모 기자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중권만 해서 요새 낙꺾마라 그런다고. 나경원을 꺾이지 않는 마음. 이게 뭐 꺾일지 꺾이지 않을지는 좀 보시고.
아니 근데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 이제 당위성도 중요하지만 정치는 살아있어야 되거든요.
네.
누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순간 막 뛰어난 사람보다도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이 더 위대하다는 걸 알게 된다.
<laughs> 버티는 사람이 승자예요.
버티는 사람 성자다. 저는 그걸 나경원 전 의원이 상당히 유념해 두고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자, 그러면 알겠습니다. 이제 지금 어쨌든 윤심이 가 있다고 공식적인 건 아닙니다. 이건 알려져 있는 김인기현 의원.
네. 네.
일단 김장연대 딱 해서 어제 개소식 했는데 뭐 의원들 많이 오셨다고 하고 뭐 세과시를 엄청나게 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계속 연계를 해요. 그래서 이제 개소식 하면서 북을 두드렸는데 그 북도 윤석열 대통령이 사인을 한 겁니다.
예. 뭐 충청도 유세했었던 북이라고 뭐 그러던데.
서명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계속 두드리면서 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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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 이렇게 하는 게 지금 <laughs> 김기현 의원의 전략인데 그래서
뭐 에밀레 종도 아니고 북을 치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나옵니까?
장제원 의원도 이제 탑재가 됐죠.
예.
김장연대.
예.
했더니 그럼 안철수 의원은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지금 가장 경계하고 있는 게 안철수 의원. 김장 다 쉬었습니다. 이러는데 그렇든 어쨌든 간에 근데 문제는 이제 김기현 의원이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좀 대중성이 확보되지 않는다라는 거하고 또 하나는 이제 지역구가 울산이니까 수도권 파괴력을 어떻게 할 거냐 어쩔 이게 이제 상당히 이 지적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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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김기현 의원은 적어도 설명절 전후로 해서는 좀 수도권에서의 김기현 의원의 파괴력을 좀 키울 수 있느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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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이제 말 그대로 고고싱이 가능하냐 아니면 좀 선수 교체를 해야 된다는 윤핵관 내부에서의 또 반응이 나올 수 있을지 여부가 달려 있겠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잠시 전에 이거 제가 좀 걱정돼서 드린 말씀인데 우리 이거 너무 진지하게 하니까 더 이상한가?
네.
수민킴이 얘기했던 에밀레종 비유는 좀 적절하지 않기 때문에 그 설화가 좀 이렇게 좀 내용이 좀 그래서 예,
그래요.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는 좀 우리가 처리하는 걸로
네.
네네.
공식적으로 그렇게 하고 예,
네네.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예.
예, 그렇게 균형 잡힌 시사 김태현의 정치쇼를 여러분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균형이 상당히 잡혀 있습니다. 네.
라는 말씀을 덧붙이면서 자 그러면 저 수민킴 김기현 의원이 만약에 지금 용산에 마음이 가 있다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안 떴어.
네.
지금 여론조사 아주 오르곤 있지만 완전 뜬 건 아니잖아요.
네네.
그 설 때까지 안 떠.
음.
오히려 용산이 비토를 하는 거로 알려져 있는 나경원 전 의원이 나경원 부위원장이 막 계속 고공행진을 하고 막 김기현 의원 아직 덜 떠. 그러면 용산 선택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네. 일단 설을 기점으로 잡기는 어려운 거는 3월 8일이 전당대회고 이게 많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아, 아, 아,
그러면 2월까지, 2월 중순까지는 지켜볼 수도 있는 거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고, 뭐 이렇게 지지율이 조금 안 나온다고 해서 금방 교체할 카드였다면 이렇게까지 밀어줄까라는 생각은 한편으로 듭니다.
아,
근데 다만 저는 윤심 단일 후보의 형태는 안 나타날 거라고 보거든요.
다만,
객관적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대통령 입장에서 유리할 건 없기 때문에.
아. 근데 지금 권성동 의원 안 나가고 뭐 그러면은,
네. 근데 권성동 의원의 움직임을 잘 봐야 돼요.
아,
김기현 원내대표를, 전 원내대표를 밀지 않고 다른 주자를 밀 가능성이 아직은 남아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아, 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김장연대인데 권은 뭐 다른 쪽을 밀고 있어.
예,
이렇게 되면은 윤심은 알 수 없는 거죠.
예,
그리고 권력이 보통 2인자라든지 이쪽에 질서를 다 잡을 때 쓰는 방법이 몰빵이라고 하죠. 이런 걸 잘 하지 않습니다.
예, 아, 경쟁을 시켜야, 예,
예, 분산해가지고 투자를 하고 경쟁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김기현 의원으로 확실하게 다 쏠렸다.
예,
윤심이 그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도 너무 노골적으로 특정인에게 힘을 실어주게 되면은 전당대회 흥행도 그렇고 또 편파성도 지적받을 수 있고 대통령 지지율에도 부담이 됩니다.
아. 아.
그래서 저는 좀 키워서 와라. 당신들이 좀 커서 와라 이렇게 될 텐데 상당히 많은 청취자분들이 궁금할 겁니다. 그러면 김기현 의원이 대중성을 좀 끌어올리는 방법은 뭔가 제가 다음 주에 이제 분석 의견을 말씀드릴 텐데
아. 아.
왜요? 이번 주에 하세요.
이게 지금 다 털어버리면 안 돼요.
<laughs>
예. 아, 지금 얘기했기 때문에 2주일 동안 분석해야 돼, 지금.
이게 계속 그렇죠.
예.
네.
지금 머리가 지끈할 거예요.
예.
그리고 오늘 시간이 충분하지 않기
예.
다음 주엔 새로운 주제들이 또 나올 거예요.
때문에
<laughs>
<laughs> 다음 주에 제가 일단 이거는 왜냐하면
예. 예.
네.
38 전당대회 이슈는 계속 갈 거예요. 매주 다뤄야 되기 때문에 다음 주에 수민킹과 함께 심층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자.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후보, 안철수 의원. 윤석열 대통령과 운명 공동체다. 연대 보증인이다. 이런 얘기 계속 하거든요. 이게 어떻게 먹힐까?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을 것 같아요.
먹히는 거, 네.
그냥 보면 안철수 의원이 아무래도 첫 인수위원장을 했고 마지막 대선 막판에 이 선거 연대를 했잖아요.
네.
후보 연대를. 그러니까 운명 공동체다, 연대 보증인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한데 국민의힘의 전통적 당원 시각에서 보면 아니 뭐 맨날 우리 당이랑 경쟁하다가 당에 들어온 지 9개월 됐는데 뭐 이것도 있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죠. 이게 별로 데이터상으로는 그렇게 효과적이지가 않은 게 만약 그런 전략이었다면 분명히 지난 한 달여 동안에 국민의힘 지지층 내에서 안철수 의원에 대한 지지가 좀 변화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뭐 단일화 했지 않냐, 내가 양보해줬지 않냐.
예.
그는 이미 2011년부터 전설의 이야기로 들려오고 있는 것이거든요.
뭐 단일화요?
내가 뭐 박원순한테 양보했지 않냐, 내가 중도지 않냐.
예.
근데 이제 그게 잘 안 먹혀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안철수 의원이 가장 해야 될 건 뭐냐면, 그럼 안철수 의원이 당대표가 됐을 때 이 국민의힘이 어떻게 달라지는데 좀 당과 관련된 굉장히 구체적인 비전을 내놓을 필요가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더 이상 연대다 누구와의 관계가 어떻다라는 것은 제한적일 것 같고 아주 구체적인 당의 변화와 혁신에 대한 비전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안 의원 입장에서는 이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아.
당의 기반이 별로 없는 상태인데, 예, 윤심도 윤심인데, 윤심을 떠나서, 그러니까 아주 우려하는 시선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윤심을 잡아야 되니까. 윤심 마케팅. 예.
우리 당에 섞인 사람은 맞느냐부터 시작해서.
아, 아,
근데 안철수 의원 입장에서는 제가 아무렴 윤 대통령한테 해댈 짓을 하겠습니까? 그러면 저도 망하는데요.
아, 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운명 공동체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근데 중요한 부분은 이것만으로 승부할 수는 없다는 거고, 그럼 왜 안철수여야 되느냐 했을 때 어제 출마 선언에서 170석 얻어야 되고, 그러면 수도권에서 이겨야 되고, 그러면 자신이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이제 안철수를 대표로 했을 때 플러스 중도 확장 효과가 있느냐, 이 부분에서 납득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당원들을.
예.
예, 근데 최근에 특히 지난 대선 단일화 이후의 행보로 봤을 때는 좀 국민의힘에 젖어드는 과정에서 중도 확장성은 그렇게 살아나지 않는 모습이 어느 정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딜레마가, 그러려면 윤 대통령하고 어느 정도 차별화된 것도 보여줘야 됩니다.
네, 이것을 그러니까 당원들의 민심을 얻는 것과 윤 대통령과의 차별화 양쪽을 다 보여줘서 중도 확장성을 증명해가지고 당원들을 설득해야 되는 그러니까 고차원 방정식을 지금 풀어야 되는
아. 진짜 어려운 거다. 아. 아.
그렇죠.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수학 1보다는 수학 2가 더 어렵잖아요.
그러네. 그 얼마 전에 뭐 예를 들면 뭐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 뭐 이상민 장관 뭐 사퇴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계속하는 것도 일종의 차별화 지점인 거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일종의 차별화라고 볼 수 있죠.
알겠습니다. 그 저 안철수, 윤상현, 안윤연대 이건 파괴력이 있을 거라고 보세요? 아니면 뭐 수도권 출마론 이걸 가지고 좀 두 사람이 좀 가까워지는 것 같긴 해서.
네. 수도권 출마론의 차원보다는 그러니까 어쨌든 윤상현 의원은 구보수 내지는 친박 이미지가 있잖아요.
예. 예. 예, 맞죠.
그러면 안철수 의원도 전통 지지층의 지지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증표는 될 수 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윤상현 뒤에서 받쳐주면? 오, 그렇구나.
근데 물론 이렇게 되면은 중도 확장성은 또 떨어질 수 있다.
<laughs> 그러네.
네.
참 안철수 의원으로서는 그게 좀 딜레마겠네요.
네.
그래도 수도권 주목을 받는 데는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것 같아요.
전통적.
예.
알겠습니다. 오늘 저 배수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종찬 소장, 김수민 평론가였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